안녕하세요, 구라보이입니다. 저 오랜만에 나타났죠. 또 뭐 수염도 좀 없어지고, 뭐 수염을 뭐 밀려고 민 건 아니고 그냥 술 먹은 김에 술김에 한번 밀어봤어요. 뭐 기분 전환 차원이라고는 하는데 기분 전환 차원은 아니고 진짜 술김에 그냥 가위로 막 샤워하러 가가지고 막 가위로 싹 자른 다음에 면도기로 쓱 밀고 그냥 뭐 머리도 밀고 하면서 그냥 같이 한번 밀어봤어요. 근데 이거 그냥 뭐 일회성이지 뭐 다음부터는 또 다시 또 수염 뭐 이렇게 풍성해지는 모습으로 다시 나타날 거니까 뭐 이 모습은 아마 처음이자 마지막일 수도 있어요. 뭐 마지막으로 한 게 미시건 덩크잖아요. 그 미시건 덩크 하고 나서 뭐 할 게 몇 개 있긴 했는데 제가 좀 막 귀찮은 것도 있고, 그리고 좀 요새 막 추워져가지고 몸이 별로 안 좋아요. 제가 겨울을 항상 막 초기? 그러니까 겨울 시작할 쯤에는 맨날 항상 무기력증에 좀 걸려가지고 좀 고생을 많이 해요. 막 체중도 좀 빠지고 뭐 쪘다가 다시 조금 내려갔는데 어쨌든 간에 좀 추위가 오면 처음에 적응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좀 약간 막 되게 게을러졌죠. 그러면서 또 술 먹으면 뒤지게 잘 나가요. 요번에는 할 게 있어가지고 이건 또 원래 더 빨리 올렸어야 되는데 이거는 진짜 좀 많이 신어보고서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천천히 하게 됐어요. 이게 다른 건 솔직히 막 파워 실착이라고 제가 맨날 해도 그냥 바로 다음날 헬스장 가서 한번 신고 뭐 외출할 때 한번 찍고 뭐 나가서 뭐 촬영하고 이랬는데 요번 거는 조금 많이 신어볼 필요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좀 시간이 걸렸습니다. 뭐 썸네일 보셔서 알겠지만 바로 조던 4 유니온입니다. 진짜 정말 기다렸어요. 이게 뭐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르겠어요. 국내 발매가 제일 늦었잖아요. 뭐 미국은 뭐 8월에 했었나? 뭐 어쨌든 그렇고 뭐 외국 다른 나라도 다 뭐 9월, 아니 10월 막 요때쯤 했던 것 같은데 우리나라가 제일 늦게 했잖아요, 발매를. 막 외국 다 발매 끝나고도. 근데 죄다 떨어졌죠. 뭐 오프라인이란다. 뭐 온라인 해외에 놓은 건 다 떨어졌고, 뭐 미국 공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시도하려고 했는데 술 먹고서 발매 30분 전에 잠들었어요. 일어나니까 새벽 3시고 다 끝났어요. 그래서 뭐 어쨌든 간에 뭐 못 샀죠. 그러고 나서 이제 요번 주, 아니 요번 주가 아니죠. 지난주에 발매가 되게 많았잖아요. 막 유니온을 시작해가지고 무슨 막 슬램잼도 나오고 코집도 나오고 오프화이트도 나오고, 어쨌든 이걸 하나는 그래도 겨우 건졌어요. 이거 하나도 못 건졌으면 난 진짜 이거 신발 때려칠 뻔했어 라고 하기에는 좀 오바죠. 하나라도 된 거에 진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원래 제가 막 주변에 도움을 많이 받아요. 제 사촌 동생들 그리고 친구들한테 도움 받아봤자 다 그냥 여사친이에요. 남자인 친구들은 다 지들 거 하기 바쁘고, 근데 신발을 안 좋아하는 친구들이나 그런 친구한테 도움을 많이 받는데, 요번에 도움을 준 친구는 제가 20대 초반부터 알아온 친구인데, 그 친구는 원래 진짜 찐 조던 팬이에요. 막 진짜 조던 OG 모델도 되게 많이 갖고 있고, 나이키 OG 모델도 많이 갖고 있고, 하여튼 신발 많이 모으는 친구인데, 요번에 유니온이 240 사이즈가 안 나온 거예요. 그 친구가 240 사이즈를 신는데, 그래서 그럼 네 사이즈 내가 넣어줄게 해가지고 제 걸 넣어줬어요. 270 사이즈를. 그래서 저는 막 카톡으로 했죠. 아, 믿는다 믿는다고. 제가 좀 카톡 올릴 건데, 막 믿는다고 오늘 넣어도 될 것 같다고 막 했는데, 진짜 친구가 딱 당첨 시간 되고 나니까 저한테 카톡이 딱 오는 거예요. 야, 봤냐고. 당첨됐다고. 그래서 친구 별명이 주자예요. 그래서 와, 주자 진짜 오 대박이라고 막 해가지고 막 그래서 친구가 저희 집으로 직접 보내줬습니다. 아, 주자 정말 고마워. 이 조던4 유니온 같은 경우에는 컬러가 두 개가 나왔잖아요. 구아바 아이스인가? 그거하고 오프누아르. 근데 구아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니온 공홈, 미국 공홈이랑 아마 일본 공홈 요 두 군데만 나왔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되게 일반적인 편집샵이나 이런 데는 다 이제 오프누아르 이 색상만 나왔거든요. 어쨌든 간에 근데 구아바는 공홈에서 이미 지나가서 물 건너고 간 거니까 이제 계속 오프 누아르만 노렸죠. 쓸데없는 잡설이 좀 길었는데, 박스부터 좀 볼게요. 진짜 이 정도는 돼야 스페셜 박스죠. 이 조던 1 유니온 같은 경우에도 솔직히 그거 스페셜 박스라고 하는데, 애니멀도 그렇고 조던 3 서울도 그렇고 그거는 막 되게 공통적으로 나온 박스잖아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번 시리즈를 대표해가지고 나온 박스거든요. 요번에 나온 거 조던 4, 그리고 또 뭐 있어, 델타 미드, 그리고 또 줌, 9인가 그거 9위 그거 해가지고 그거 박스 이걸로 새로 나왔더라고요. 유니온 써있고 조던 손 딱 있고, 아 얼마나 멋있어요 이게. 그림도 아니고 사진을 빡 해가지고 진짜. 옆에도 여기 보시면은 점프맨이랑 있고 유니온 써있고, 뒤에도 여기 점프맨 있고 유니온 있고, 나머지는 그렇게 차이는 없어요 박스가. 원래 제가 평상시 같으면 이게 박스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던지잖아요. 아, 그러진 않을 거예요. 이거는 어쨌든 간에 이 유니온만을 위한 스페셜 박스이기 때문에 갖고 있겠습니다. 다른 박스 버릴 거 많잖아요. 이런 건 솔직히 어쩌다 한번 나오니까 이런 박스는 갖고 있어야지.
신발을 좀 살펴보면은 뭐 그냥 조던 4잖아요. 조던 4. 일반 조던 4랑 뭐 차이는 없어요. 차이라고 하면 뭐 콜라보라는 거? <laughs> 농담이고요. 보시면은 이제 혀가 이제 접혀 있잖아요. 뭐 보통 일반 조던 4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바짝 서 있는데 이렇게 접혀 있잖아요. 근데 조던 4도 마찬가지로 접으면 원래 에어 조던이 이렇게 써 있어요. 근데 이 녀석은 접혀가지고 안에 보시면 이렇게 박음질이 이렇게 돼서 나와 있습니다. 이거 박음질을 그래서 뭐 가위든 칼로 뜯어가지고 펼치면은 뭐 플라이트가 나오는데, 뭐 제가 조던 4가 없는 것도 아니라서 저는 그냥 이거를 그냥 이 순정 상태로 놔둘 거예요. 원래 순정 상태가 제일 이쁘잖아요. 이 힐 컵도 보면 아, 이제 사랑하는 궁뎅이 나이키예요. 그것도 빨간색으로 진짜 얼마나 이뻐요. 진짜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리바이스 콜라보는 조금 아쉬운 게 막 진짜 그것도 점프맨이라서 조금 그게 제일 조금 아쉽긴 한데, 이 녀석은 진짜 완벽해요, 완벽. 내 조던 4 콜라보 중에 제일 완벽해, 이게. 보시면 원래 조던 4의 상징이 뭐 망사 있는데 이거 막 나중에 가면 변색 오잖아요. 근데 이게 중창이 노란색이어가지고 변색 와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뭐 유니온 LA 뭐 이렇게 로고도 있고, 나머지 좀 다른 거라고 했을 때는 여기 발등 부분이 이제 폴리에스테르로 되어 있는 거예요. 보통은 누벅이나 가죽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게 막 접었을 때 약간 주름지거나 하는데 이 녀석은 뭐 그럴 염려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신고서 막 푸시업도 해보고 했는데 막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아무튼 간에 막 박음질도 막 이렇게 흰색 스티치로 돼 있고 막 중창도 색깔 노란색에다가 좀 약간 장난감 같은 느낌 들잖아요. 착샷 보고 올게요.
오늘은 옷은 그냥 깔맞춤한 것만 대충 보시고 그냥 착화감에 대해서만 좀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이걸 찍기 전에 신고 헬스장에 가서 두 번인가 갔어요. 뭐 기존 조던 4랑 막 같겠지 하고 이렇게 신었는데, 아, 이거 웬걸, 이거 진짜 제가 반업을 해서 270을 신었거든요. 와, 근데 제가 살면서 신어본 270 중에 가장 타이트해요. 이게 뭐 조던 4는 뭐 말할 것도 없고 뭐 이지 350 그리고 뭐 폼포짓 있잖아요. 폼포짓 그거보다 더 타이트해요. 혹시 저만 그런가 싶어가지고 막 남해랑 풋셀에도 막 글을 올렸어요. 막 유니온 조던 4 신어본 분들 어떠시냐고. 근데 하나같이 다 타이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와, 정말 타이트하게 나왔어요. 이게 콜라보 신발이라서 조금 타이트하게 나온 것도 있긴 한 것 같은데 이게 뭐 재질 탓도 아닌 것 같고 그냥 진짜 타이트하게 나왔어요, 되게. 그래서 아, 이걸 1업을 해야 되나 고민을 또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아, 근데 또 이게 조던 4 자체가 모양이 좀 크잖아요. 모양이 좀 커 보이기 때문에 1업은 또 발이 너무 커 보여요. 그래서 방법을 강구한 게 그냥 뭐 반업을 하신 다음에 뭐 양말이나 이런 걸 넣어놓는다던가 아니면 단시간으로 짧게 짧게 신어서 조금 늘려놓으셔야 돼요. 뭐 끈을 다시 매는 방법도 있고. 근데 끈으로는 한계가 있을 거예요. 이게 볼이 어차피 조던 4 자체는 그냥 끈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더 번다고 뭐 벌어지진 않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헬스장 가서 신고 뭐 한두 시간 신고 그 다음에 이제 양말 넣어서 이제 넓혀서 신을 생각입니다.
오늘도 시세 타령 한번 하고 가야죠. 뭐 그렇게 시세가 지금 요새는 시세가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라고 보는데, 왜냐면은 이제 신발이 시세가 전체적으로 다 떨어져 가고 있더라고요. 일단 이 녀석은 시세가 지금 한 70만원 초반? 막 그 언저리에서 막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처음에 70 중반에서 막 후반 정도 찍었다가 갑자기 이제 국내에 풀리니까 훅 내려가더라고요. 한 60만원대까지 내려갔다가, 그래가지고 제가 아는 형이 뭐 한 70 중반인가 샀는데 좀 짜증을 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형 어차피 오를 거예요 하고서 막 했는데 진짜 오르기 다시 올라가더라고요. 야금야금. 왜냐면은 수량이 너무 없어요. 이게 발매도 이제 전세계 발매가 우리나라 또 제일 마지막이었고, 어쨌든 간에 유니온이라고 하면은 전 봤을 때 이 퀄리티나 아니면 이쁜 정도를 봤을 때는 그냥 계속 뭐 조금씩 오르지 않을까. 뭐 지금이라도 좀 구매하시려면 좀 사시는 게 좋지 않을까. 뭐 착샷을 보셔서 알겠지만 이게 진짜 이쁜 쓰레기나 마찬가지예요. 진짜 이쁜데 엄청 타이트하고 불편해요. 되게 뭐 칼발이신 분들은 뭐 솔직히 뭐 하지만 하여튼 이쁜 쓰레기라는 걸 감안했을 때는 좀 비싼 가격이긴 해요. 뭐 진짜 좀 70만원 주고 사기는 편하기까지 했으면 얼마나 좋았겠지만 뭐 어쨌든 가격은 뭐 제가 정하는 건 아니니까 뭐 잘 생각해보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아까도 뭐 잠깐 얘기한 것 같은데 이 신발이 이 시세가 전체적으로 떨어졌어요. 제가 뭐 대충 분석을 해봤을 때는 신발이 시세가 왜 떨어졌는가를 되게 생각을 많이 해봤거든요. 근데 나 혼자 생각해도 짱구가 안 돌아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랑 이제 제일 친한 동네 형이랑 술 마시면서 막 신발 얘기를 하고 하는데 보니까 이게 사람들이 가면 갈수록 진짜 큰 걸 원하더라고요. 그 대장급. 왜냐면 이제 나도 이제 저만 그런 게 아니라 모두가 다 돈도 벌고 뭐 카드 할부도 생겼고, 특히 카드 할부 때문에 제일 큰 것 같아요. 카드 할부가 생겨서 예전에는 막 섣불리 지르지 못하던 것들을 막 이제 지르게 됐어요. 신발을 막 옛날에는 막 200만 원이 현금으로 있어야지 막 진짜 막 초대박급 지르고 했는데 지금 막 카드 할부 6개월 막 길게는 12개월 이렇게 돼버리니까 사람들이 이제 그런 걸 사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난 그냥 이거 하나 사고 졸업하겠다. 대부분이 이제 뭐 이런 마인드로 요새 접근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신발이 이런 중대장급 있잖아요. 막 70만원, 80만원대, 아니 뭐 100만원, 좀 넓혀서 100만원까지. 이런 신발들이 시세가 점점 떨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아, 이런 거 살 바에는 그냥 아, 좀 더 써서 할부해서 이제 왕건이를 사자. 그러니까 수요가 조금 줄긴 하는 거죠. 물론 정가로 사거나 싸게 산 분들이야 당연히 이거 뭐 신으니까 상관없는데, 원래 더 많이 원하던 수요가 그것 때문에 저는 줄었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도출한 결과는. 그러니까 중대장급이 너무 많이 나오고 이제 할부 시스템이 좋아져서 결국에는 사람들이 이제 대장급을 찾는다. 왜냐하면 대장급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근데 중대장급은 진짜 이만큼이야. 한 트럭이야 진짜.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거 살 바에는 돈 더 내고 진짜 그냥 화끈하게 뭐 스캇으로 가자, 아니면 조던 유니온으로 가자, 좀 더 크게는 뭐 있을까, 마스야드로 가자, 뭐 이런 식인 것 같아요 지금은. 예, 간만에 찾아왔는데요. 뭐 요번 주에 또 이제 또 사카이 베이퍼 와플 있잖아요, 왕건이. 아, 네, 이거 좀 기다리던 건데 어떻게든 또 먹어가지고 이렇게 짠 하고 나타나면 좋겠는데 모르겠어요. 찾는 분들이 너무 많고 인기가 너무 많다 보니까 제가 뭐 이거를 먹을 수 있을라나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근데 어쨌든 간에 뭐 저대로 뭐 노력도 하고 제 주변 분들이 또 저를 또 도와주시고 하니까 운 좋으면 뭐 짜잔 하고서 들고서 파워실착 한다고 또 들고 나타나겠죠. 예. 여태까지 뭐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뭐 빠르면은 사카이 베이퍼 와플, 안 되면은 뭐 있는 거 해야 되니까 아 뭐랄까 생각을 좀 해보고 다시 나타나겠습니다. 뭐 그렇게 뭐 업로드에 막 연연하지 않아요. 뭐 구독자도 느는 것도 좋은데 어차피 뭐 조회수는 뭐 대충 나오더라고요. 뭐 구독자가 안 늘어서 그렇지 뭐 조회수는 뭐 구독자 대비 나쁘지 않으니까 뭐 잘 봐주셔서 그냥 감사하다라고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날까요? 뭐래. <laughs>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예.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또 만나요.